저희 팀에이치짐 부천역점은 24시간으로 운영되고요. 일반 회원님들도 식단, 영양 제가 직접 관리를 해드리고 온라인 피드백을 해드립니다. 회원님들이 언제든지 편안하게 운동을 하러 오실 수 있는 공간입니다. 유산소존이 따로 있고요. Weight zone, free weight zone이 따로 나눠져 있어요. 유산소존 같은 경우에는 러닝머신, 천국의 계단, 사이클, stepper로 이루어져 있고, free weight zone에는 덤벨이 60kg까지 있고 rack은 4대에 스미스 머신은 2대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머신 존 같은 경우에는 55종 정도의 머신을 보유를 하고 있고, 상체, 하체, 어깨, 가슴 등 다 이렇게 부위별로 나눠서 운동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하체존 같은 경우에는 이제 V squat, 그 다음에 standing out tie, seated leg curl, 그리고 hip thrust, power leg press 등등으로 다양하게 하체 운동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저희 같은 경우에는 컨셉 자체를 제가 써보고 좋은 머신들로만 하나하나 하나 하나 다 직접 선별해서 가져옵니다. 제가 시중에 있는 모든 머신을 사용을 해봤는데 그 중에서도 가장 괜찮은 머신, 가장 운동감이 좋은 기구들로 제가 느꼈을 때 가장 좋은 머신으로 구비를 해놨습니다. 그래서 운동하는 재미가, 놀이공원 가면 되게 많은 기구들이 있잖아요. 여러 가지 기구들이 많으면 재밌잖아요. 그런 느낌으로 저희는 센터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머신을 세팅할 때 가장 중요하게 여겼던 부분은 제가 직접 사용을 하고 배치를 하는 게 저는 첫 번째예요. 그래서 지금 보시면 등 머신, 하체 머신, 그 다음에 가슴, 어깨, 팔, 회원님들이 사용하기에 불편하지 않게 비슷한 비슷한 종류들을 많이 갖다 놨어요. 머신이 많은 이유 중에 하나는 아무래도 머신을 사용하면 일단 편하기도 하고요. 두 번째 같은 경우에는 초보자들은 고립을 하기가 힘드시잖아요. 그래서 이제 머신을 사용하실 때 세세한 부분까지 고립을 하셔서 진행을 하실 수 있기 때문에 저희가 머신을 많이 배치한 이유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회원님들께서 정말 재밌게 다양한 자극을 느끼면서 운동하실 수 있습니다. 보통 헬스장을 등록을 하면 일반 회원님들은 관리가 안 되는 부분들이 큽니다. 제가 운동하는 경력이 25년, 보디빌딩 선수로서는 지금 한 12년 차 지금 대회를 뛰고 있고, 저는 PCA 코리아 프로, 카토 프로 관장으로서 있는지는 이제 한 10년 정도 됐고요. 네이버 카페를 운영을 하고 거기에 운동 영상, 회원님들끼리 소통할 수 있는 공간, 식단, 영양 뭐 이런 거 부분들은 트레이너 선생님이랑 그리고 제가 직접 관리를 해드리고 저희가 온라인 피드백을 해드립니다. 일반 회원님들도 마찬가지로 다 이용이 가능하시고 1대1로 보내주시면 거기에 대한 피드백을 카카오톡으로 이제 진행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센터 내에 있는 모든 기구들을 회원님들이 운동하시기 어려워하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제가 직접 영상을 찍어서 꿀팁들을 전수하는 영상들을 전해드리고 있습니다. 부천에서 다른 곳에서는 느껴보지 못한 자극들을 구하기 어려운 머신이죠. 느끼실 수 있는 공간이라고 생각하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팀에이치짐 부천역점은 부천역에서 24시간 쾌적하게 운동하고 싶으신 분, 운동을 오래 하신 분이나 운동에 딜레마가 빠지신 분들이나 새로운 자극을 찾으시는 분들은, 아예 운동을 처음 하시는 분들은 저희 센터로 오시면 여러 가지 서비스를 통해서 정말 재밌고 즐겁게 운동하실 수 있습니다. 팀 H짐에서 지금 맛보시죠. 안녕하세요, 다짐 회원님. 정말 다양한 기구를 통한 맛있는 자극을 느끼고 싶으시다면 팀 H짐에서 지금 시작하세요.